오늘 아침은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는 우리의 자랑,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의 훈훈한 소식으로 시작할게요. K-팝의 역사를 쓰는 그가 이번엔 교육 현장에 따뜻한 선물을 안겼습니다. 지민이 이번에 전라북도 교육청에 장학금 1억 원을 기부했다는 소식입니다. 단순히 큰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죠. 그는 오랜 기간 동안 자신의 모교와 여러 교육기관에 꾸준히 기부를 이어오며 선한 영향력의 가치를 몸소 실천해왔습니다. 이번에 전달된 기부금은 전라북도 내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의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재능 있는 학생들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장학금으로 소중하게 사용될 예정입니다. 최고의 자리에서도 어려운 이웃을 잊지 않는 그의 마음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지민의 이런 행보는 단순한 스타의 기부를 넘어섭니다. 많은 젊은 세대에게 나눔의 가치를 일깨워주고 팬덤인 아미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문화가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스타의 기부 소식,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거액을 기부하지 못하더라도 우리 모두는 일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작은 나눔부터 시작하세요. 꼭 큰 돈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기부하거나 재능을 나누는 재능 기부를 통해 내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어요. 작은 기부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둘째, 우리 주위에 공감과 응원의 메시지를 주세요. 주변의 이웃이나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좋은 일을 하는 단체를 응원하는 것도 소중한 나눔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거죠. 셋째, 교육에 관심 가져주세요. 아이들의 교육 환경은 우리의 미래와 직결됩니다. 우리 지역의 교육 문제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봉사활동 등에 참여해 보시길 권유드려요. BTS 지민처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가치 있는 나눔의 방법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가장 응원하고 싶은 선한 영향력의 분야는 어디인가요? 여러분의 따뜻한 생각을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